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이월 이일 전옥현의 안보정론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은요 식사 시간인데요. 어, 식사 다 하시고 나시면 꼭 제 방송을 들으셔가지고 어, 추미애와 관련된 어, 이 전국의 이 혼란상에 대해서 여러분들께서 좀 인식을 어, 우리가 다 같이 함께 해야 되겠다. 그래서 이제는 남은 과제 중에 가장 큰 역점 넘버원이 이제 추미애를 잘라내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여론조사를 통한 압박이 일단 그 방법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국회에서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국민의 힘이 힘이 없잖아요. 그야말로 국민의 힘이 있으면 좋은데 국민의 힘이 힘이 없어요. 숫자가 부족합니다. 그래서 이 압도적인 비판 여론을, 압박 여론을 문재인 대통령 향해서 보내야 되겠다. 더군다나 코로나 사태 때문에 옛날처럼 광화문에서 함성을 지를 수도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유튜버를 통한 이 온라인 매체를 통한 이 압박 조성이 상당히 중요하고, 나름대로 요즘은요 여론조사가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레임덕으로 들어가니까 여론조사 기관들도 좀 떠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그 수치가 과거보다는 좀 신뢰할 수 있는 수치가 나오는 것이 아닌가. 그러다 보니까요 오늘 어, 이 발표된 내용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는 문재인 대통령이 속전속결로 그야말로 전광석화같이 아, 번개보다 좀 더 빠른 것 같아요. 이 법무부 차관 이용구 차관을 임명을 했는데 이 분노한 민심에 지금 기름을 부은 격이 됐다. 이것이 저의 판단입니다. 아주 특이한 신원사항이 너무나 많아요. 그래서 칠 대 검증사항 하나도 안 거친 것 같아요. 왜냐하면 불과 이십 시간 만에 고기영 차관이 경질되고 나서 이십 시간 만에 속전속결로 어, 임명이 됐어요. 어떻게 검증하겠어요? 예, 그래서 예, 지금 많은 논란을 이야기할 수밖에 없다. 물론 청문 자리는 아니죠. 청문회를 통과하는 자리는 아니지만 상당히 지금 민심에 분노에 있어요. 민심이. 예, 그 다음에 또 하나는요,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이 분노한 민심이 그래도 여론조사에 좀 반영돼요. 그래서 오늘 발표된 알엔서치 여론조사의 발표에 의하면 윤석열 지지율이 이십사 점 오 퍼센트 일 등을 했어요. 예, 그리고 이낙연이 이 등, 그리고 이 이재명 삼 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십사 점 오, 이십이 점 오, 이재명, 이재명 십구 점 일, 어, 이렇게 해서 일, 이, 삼 등이 나타나고 있고요. 이 압도적으로 윤석열 총장, 이 중도층과 무당층에서까지도, 어, 이 압도적으로 일 등을 하고 있다. 이것이 특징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법무차관을, 어, 문재인 대통령이 임명했다는 얘기는 사 일로 예정된 징계위원회를 예정대로 그냥 밀고 가버리겠다, 이 얘기잖아요. 왜냐하면 지금 여러 가지 이 헌법과 이 검찰청법 관련 법, 이 검, 예, 검찰 뭐 이 감찰 규정이라든가 하여튼 이 모든 검찰, 검찰총장을 포함한 임면권과 관련된 법 조문에 따르면 윤, 어, 윤석열 징계 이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이제 징계 수단에 의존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제 무대 지휘자가 지휘자 및 직접 이 주연 배우가요, 문재인 대통령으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무대에 이제 추미애가 조연, 주연은 문재인 대통령이다. 이렇게 지금 현재 에, 상황이 바뀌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추미애의 시간에서 문재인 시간으로 넘어오면서 그 촉진시킨 에, 이 요인이 바로 법무차관의 임명이에요. 그럼 이 법무차관은 얼마나 특이한 어, 이 신원사항에 많으냐? 여러 가지 많습니다. 너무나 많아갖고요. 제가 뭐 다 말씀드리기도 사실 좀 어렵네요. 예. 예, 그렇지만은 특이사항, 우선 우리법 연구회 출신입니다. 우리법 연구회는 진보 성향 판사들의 모임인데 이천십칠 년도 팔월부터 지난 사월까지 법무부 법무실장을 역임한 바 있어요. 그 다음에 작년 십이월에 장관 인사청문회 준비 단장을 맡은 최측근 인사 중에 하나예요. 그러면 당시에 청문회 준비단에 있던 사람들이 누구누구 있었느냐? 이종근 현 대검 형사부장, 검찰개혁 추진단 부단장을 했고요. 심재철 당시 남부지검 일 차장, 지금 현재 법무부 검찰국장을 맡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용부, 이용, 어, 예, 이용부, 저, 이, 에, 이용구 법무차관, 아, 그 다음에 검찰국장인 심재철, 대검 형사부장인 이종근 모두가 청문회 준비단 소속으로 일했던 측근 중에 측근, 아주 최고의 애완견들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예. 에, 그리고 이 이종근의 부인은 지금 현재 추미애의 감찰권 행사에 제일선에서 뛰고 있는, 어, 이 소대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 이거, 이러한 또 특이한, 예, 경력을 가지고 있고요. 이 법무법인 엘케이비 변호사로 활동하고 있는데, 엘케이비가 뭐냐? 현 문재인 정권 들어서 가지고 최고 잘 나가는 법, 이 법무법인이 이 엘케이비예요. 그래서 이 엘케이비는 누가 이끄냐면 우리법 연구회 회장 출신인 이광범 변호사가 이끌고 있어요. 그래서 이 이광범 변호사는 공수처장 후보로도 물망에 올랐고, 지금 이용구 차관도 공수처장 후보로도 물망에 올랐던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이 법, 이 법무법인에서 김경수, 이재명, 조국, 그 다음에 김은경 환경부 블랙리스트, 전병헌 정무수석, 여권의 구세주로 불리고 있는 법무법인 출신이고, 최근에 라임 사태와 관련된 김봉현, 그 다음에 이종필 변호도 맡고 있어요. 그래서 이용구 차관도 이 많은 사건을 에, 변호했을 가능성이 크고, 거기에 혹시 비리 혐의 같은 것이 없는지, 전관예우와 관련해 가지고 뭐가 있는지 없는지 여러 가지를, 물론 이제 판사라다가 바로 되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현 정권의 실세로서 법무부 요직인 법무실장을 마쳤잖아요. 그래서 이런저런 이 변호, 이 수임과 관련한 비리 의혹 있는지도 또 찾아봐야 되겠다. 그리고 또 하나 이제 특이한 것은요, 이 아파트가 두 채다. 왜냐하면 자유, 이, 이 지금 현재 시장 경제 체제하에서 이 아파트 두 채가 지금 죄인이 되고 있어요. 문정권 안에서는. 그래서 있는 사람도 팔으라고 하는데 안 팔으면 자른다고 그러는데 있는 사람을 갖다가 그냥 임명해 버린 거예요. 이게 얼마나 모순됐느냐. 예, 그래서 문제가 되고 있어요. 재산, 예, 금년 사월에 신고한 재산상으로 보면 서초동 아파트가 십일억 육천, 도곡동 아파트가 칠억 천육백 두 건인데 현재 시세로는요, 서초동 래미안 오십 평짜리는 이십오억, 삼익 아파트 이 도곡동 건은 십칠억, 아파트만 사십이억 원이 된다. 이렇게 돼 있는데 이 가격이 문제가 아니라 문재인 정권이 세우고 있는 거 두 채 안 파는 김조원이 쫓아냈잖아요. 근데 이 사람은 불러들이고 있어요. 이런 모순된 것을 지금 문제시하고 있다. 아, 이 지금 여론에 그래서 불을 지르고 있다. 이런 말씀을 어, 드립니다. 예. 그리고 이 이용구 지금 예, 차관의 경우에는 상당히 깐깐하다. 아, 이렇게 만만치 않다. 그래서 이 윤석열하고 이 대적하는데 추미애보다도 오히려 더 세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 이 판사 시절에 우리법 연구의 핵심 멤버였었는데 노무현 대통령 정부 때는 이천삼 년도에 연공서열로만 대법관 후보자를 추천했다는 비판 글을 법원 내부 게시판에 올리고 소장파 판사들이 서명 연판장을 돌리는 사 차 사법파동을 주도한 인물이기도 하고요. 어쨌든 간에 이 법원 행정처에서 노무현 정부 때 사법개혁 업무를 맡았다. 그래서 검찰 과거사의 개혁입법 실행 추진단에서도 활동했기 때문에 검찰 개혁론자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동료의 변호사들은 본인의 성향이 아주 진보적이지는 않지만 노무현 정부 때 검찰 개혁 관련 업무를 많이 한 만큼 사법제도와 관련해서는 상당한 전문가다. 요런 지금 평판을 받고 있는 사람이다. 이와 관련해서요, 예, 진중권 교수가 또 한마디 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이용구를 법무차관에 임명한 것은 대국민 선전포고다. 이런 지금 페북에 글을 올렸어요. 이 내용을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에, 고경 사표를 내고 이렇게 지금 예, 예, 사표를 낸 것은 윤 총장 징계 개최가 부당하다는 뜻이다. 이성윤 휘하의 중앙지검 일 차장, 이 차장 검사가 사표를 낸 건 역시 징계위에 차출되지 않기 위한 기피 행동으로 보인다. 말도 안 되는 징계위에 들어가서 손에 무고한 사람의 피를 묻힐 수 없다는 거죠. 추미애가 뒤집어 씌운 여러 가지 누명은 다 근거 없는 것으로 판명됐다. 다섯 가지는 아예 법원에서 압수수색영장이 통으로 기각됐고 딸랑 반사, 판사 문건 하나만 허락됐는데 결국 다른 문건은 하나도 나오지 않았죠. 전체주의 정권이 흔히 사용하는 수법입니다. 김일성은 그 수법으로 박헌영을 미제의 간첩으로 둔갑시켰죠. 자유민주적 절차는 bottom-up입니다. 즉 먼저 입법한 해교가 있고 그에 대한 증거가 발견되고 그에 따라 조사가 이루어지고 그 다음에 판결이 내려진다. 반면에 전체주의가는 top-down을 좋아하죠. 판결부터 내리고 그에 맞춰서 수사하고 거기에 맞춰서 증거가 조작되고 그래서 위법행위가 창조되는 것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신속히 차관을 임명했네요. 징계위 산호는 사라졌어도 징계위는 강행하겠다는 뜻일 겁니다. 여기서 밀리면 죽는다는 군사주의적 마인드에 사로잡힌 것입니다. 그래서 이를 법률과 절차에 따라 처리해야 할 문제가 아니라 법률과 절차를 무시해서라도 돌파해야 할 군사적 위기로 보는 겁니다. 아주 의미하는 바가 상당히 에, 이 심오한 의미를 갖고 있다. 그래서 제가 이 페북글을 그대로 올려드렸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이 징계위 내일 모레 열리는데요. 윤석열 측 징계, 에, 이 징계위에서 윤석열 측의 방어권을 추미애가 완전히 짓밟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방어권을 행사하려면 거기에 필요한 우선 서류 같은 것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이 관련 서류를 달라고 요청을 했건만 하나도 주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예. 그리고 또, 어, 이 징계위의 예, 위원으로 내정된 사람들 명단을 달라고 해도 사생활 비밀 침해를 하고 징계의 공정성과 원활한 위원회 활동을 침해할 우려가 있다. 이러면서 또 거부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특히 법무부가 징계 청구 결재 문서를 달라고 하는 거, 요것도 감찰 업무의 공정한 수행에 현저한 진행을, 지장을 초래한다. 이런 핑계로 일체 주지도 않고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요, 이 판결문을 정말 제대로, 이 추미애가 그래도 명색이 판사 출신이잖아요. 읽기나 읽고 있는지 알 수가 없어요. 이, 이거야말로 이렇게 임의로 징계위원 명단도 주지 않고 관련 자료도 일체 제공하지 않는 거, 추미애의 재량권 일탈이기도 하지만 관련 법에 대한 정면 위배다. 저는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제 방송을 들으시는 여러분들께서 이 엔지오 단체 또 이 법조인들 추미애 이런 거와 관련해서도 즉시 고발 좀 하십시오. 예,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징계 관련 기록과 관련해서는 이 변호인 측에서는, 예, 윤석열 총장의 변호인 측에서는 뭐라고 얘기하고 있느냐? 징계심의 절차에서 방어 준비를 위해서 징계기록 열람 등사 신청, 징계 청구 결재 문서, 징계위원 명단에 대한 정보 공개를 청구했는데 아무런 답변을 주지 않고 있어서 해명 준비가 굉장히 차질을 빚고 있다. 요렇게 지금 반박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 이성윤의 최측근 중에 한 사람인 중앙지검 일 차장, 바로 직전 팔월 인사에서 사 차장으로 있다가 일 차장가로 끌어올렸으니까 얼마나 측근 중에 측근이잖아요. 오늘 결국은 사표를 완전히 제출했고 절차가 진행 중에 있다. 그러면서요, 한마디 했어요. 검찰 중립무협을 중단하라. 이거 진실성이 있을까요? 왜냐하면 바로 엊그제 이 서울중앙지검 그야말로 차장검사 둘하고 그 다음에 차장검사들하고 그 다음에 이성윤 검사장을 빼놓은 모든 평검사에서부터 시작해서 간부검사까지 전부 추미애 직무배제 조치가 잘못됐다 입장을 발표했는데요. 불과 하루 이틀 뒤에서야 이제서야 검찰 중립 위협을 중단하라 이러면서 사표를 냈다는데 이거 이 사람 혼이 있어요? 이거 별로 평가하고 싶지도 않고요. 말 꺼내고 싶지 않습니다. 이런 잘못된 검사들이 있기 때문에 애완견 검사라는 말이 나돌고 그 애완견 검사에 대한 그 이 시니컬한 표현이 우리 국민들로부터 어 인정을 받고 있어요. 예. 그 다음에 추미애 뒤끝이 아주 하, 정말 엑스엑스하다 이렇게 참 얘기하고 싶네요. 더럽다 이런 얘기밖에 될 수가 없어요. 왜? 오늘 어, 이, 이 대변인, 이 변호인 측에서 입장문을 발표했어요. 이옥현 어, 변호사가 뭐라고 했느냐? 판사도 오판이 있다. 그래서 이 이번에 이 판사 조미연 판사가 잘못됐다. 이런 것을 강력히 시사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은 요것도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번 법원 판결이 말이죠. 법과 원칙에 따른 양심에 의한 판결이 아니라 저 최근 이 검찰의 난의 영향을 받은 것으로 볼 수밖에 없다. 이렇게 폄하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대로 그 내용을 읽어드리면 여러분들도 제 별도의 평가 없이 이 얼마나 이 추미애 근성이 안 좋은 사람인지 인간적으로 인성에 문제가 있다. 이런 것을 아들 비리와 관련해서 국회에서 답변하는 걸 통해서도 봤지만 그래도 판사 출신의 법무장관의 반박치고는 수준 이하다. 이걸로 제가 정의를 내리겠습니다. 이 변호인 이옥형 변호인이 발표한 내용입니다. 추미애 입장문. 최근 전국 검사들의 조직적 의견 표명에 영향을 받은 것으로 볼 수밖에 없다. 법원은 나름의 고심에 찬 판단을 했을 것이나 그 결정으로 행정부와 법무부, 검찰의 혼란, 국민의 분열과 갈등은 더 심해질 우려에 직면했다. 소송 대리인 본인은 어제 인용 결정이 나올 것으로 예상하지 못했지만 무능력한 거죠. 그러니까 이런 걸 예상 못했으니까. 소송 대리인의 예상에 오류가 있듯이 법원에도 늘 오판은 있고 어떻게 늘 오판에 있으면 이게 법원이 맞습니까? 어쩌다가 있을 수가 있죠. 왜냐하면 올라가면서 대법원이 지금은 정치 성향을 가지고 판사, 판단을 하니까. 판사에게 있는 숙명이다. 오판으로 인한 혼란과 불편도 사법제도로 분쟁을 해결하는 한에 있어서는 우리가 모두 감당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예. 그러면서 이 회복할 수 없는 손해를 인정한 부분에 관해서까지도 비판을 하고 있어요. 이 논리의 기별, 귀결점은 검찰총장에 대해서는 어떠한 경우도 직무정지를 명할 수 없다는 것이다. 법원의 결정 논리는 법무장관의 권한은 있으나 권한을 행사해서는 안 된다는 것으로 검사 징계법 규정에 명백히 반하는 것이다고 이렇게 반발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윤 총장 직무 배제로 검찰 공무원의 업무 수행에 지장과 혼란이 발생할 우려가 제고되고 있지만은 이는 실체가 존재하는지 알 수 없는 추상적이고 감정적인 문제다. 결국 검사들이 조직적 의견 표명이 목표한 바는 바를 이룬 것이고 법원은 이를 간과한 것이다. 항고 여부에 대해서는 법무장관에게 의견을 개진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참 기가 막히다. 이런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요. 조선일보 칼럼 하나 여러분들께 전량 읽어드리겠습니다. 선우정 부국장이 쓴 선우정 칼럼, 당신도 검사냐. 그래서 장관 같지 않은 장관과 검사 같지 않은 검사가 이천, 이천백여 검사를 깨웠다. 권력의 단맛을 아무리 누려도 그들은 늘 두려울 것이다. 이런 요지로 되어 있는데요. 이거 한 사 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읽어드리겠습니다. 아주 논리 전개가 좋습니다. 윤호중 위원장이 조남관 총장 권한 대행의 호소문을 윤석열과의 작별 인사라고 해석했다. 그런 독해력으로 어떻게 그 일을 하나 싶다. 조 대행은 윤 총장이 살아있는 권력을 차별 없이 수사해 검찰이 정치적 중립에 공을 세웠고 불명예 퇴진할 이유가 없다며 총장의 임기 보장을 요구했다. 이대로 가면 검찰이 권력의 시녀가 된다고 했다. 가곡 목련화 가사를 인용해 추미애 장관을 추켜 세운 부분만 빼면 검찰에서 나온 성명 중 가장 강렬하고 명확했다. 조 대행은 침묵하면 그만이었다. 그는 노무현 정권 때 청와대 요직을 거쳤고 법무부 검찰국장으로 추 법무장관을 보좌했다. 대학살로 평가되는 팔월 인사 때 선배를 제치고 고검장으로 승진했다. 문재인 정권에서 검찰 주류를 형성한 호남 출신이다. 당연히 추미애 사단이란 소리를 들었다. 형 정권이 이어지면 총장, 그 이상도 바랄 수 있다. 그런 그가 가장 결정적 순간에 입을 열었다. 역시 검사다. 검찰을 준 사법기관이라고 한다. 검사의 지체가 높아 부르는 말이 아니다. 그들이 가진 수사권과 기소권이 너무나 막중하기 때문에 행정 권력 밖에 있는 것처럼 정치적 중립을 유지해야 한다는 의미다. 조대행이 쓴 정치적 중립은 산 권력, 죽은 권력을 차별하지 않는 수사로 이어진다. 이루어진다. 역시 그가 쓴 대로 추 장관의 재고를 요구하는 거리가 요원을 불길처럼 타오르는 것도 총장 개인이 아닌 정치적 중립을 보위하기 위한 집단 행동이다. 김태년 원내대표는 이런 검사들을 향해 공무원이 겁없이라고 말했다. 권력에 취하면 이런 소리가 나온다. 검찰은 본질적으로나 제도적으로나 외력에 겁을 먹지 않도록 설계된 조직이다. 특히 권력에 그렇다. 김 대표는 말을 듣지 않는 국토부 공무원에게 X자식이라고 했다. 국민은 그럴 때 X란 말을 쓰지 않는다. 세금을 받아먹으면서 정권을 위해 공문서를 인멸하고 스스로 사법적 책임까지 떠안은 공무원, 즉 김 대표가 이상적으로 여기는 공무원을 국민은 권력의 X라고 부른다. 추 장관은 윤석열 총장 공격에 호남 출신 검사들을 집중 배치했다.
나는 이 악행이 그동안 추 장관이 멧돼지처럼 치받으며 저지른 저돌적 악행 중에서 가장 역겹고 치열하다고, 저열하다고 생각한다. 검사는 역시 검사다. 추 장관 조치를 비판하는 이번 성명에 전국 오십구 개 검찰청 평검사가 모두 참여했다. 전국 지검과 고검 검사장 이십여 명 중 이십 명 중 십칠 명도 동참했다. 이천백 명 검사 중 검사라고 부를 만한 검사는 다 들고 일어났다. 출신 지역, 출신학교 등 어떤 구분도 찾을 수 없다. 이것은 검란이 아니다. 추미애에 의해 찢긴 조직을 추스르는 봉합과 치유의 움직임이었다. 문 대통령은 검찰의 움직임을 집단 이익으로 몰아붙였다. 그들에게 선공 후사를 요구했다. 대통령이 앞장서 세상을 거꾸로 읽는다. 산 권력을 차별 없이 수사하는 검찰이 공, 정권의 이익을 위해 권력 수사를 필사적으로 방해하는 세력이 사다. 윤석열이 공, 추미애가 사다. 지금 검사들이 들고 일어나 추 장관을 향해 요구하는 것이 선공 후사다. 법원과 법무부 감찰위원회가 추 장관의 이번 조치 모두를 부적절하다고 결론 내린 것도 그가 공의 자리에 서 있지 않다고 판단했기 때문이다. 이번 사태가 의미 있는 것은 권력에 기생하는 정치검사를 확실히 드러냈다는 점이다. 그렇게 권력을 휘둘렀는데도 자신을 따르는 검사가 정말 한 줌밖에 안 된다는 사실에 추 장관은 놀랐을 것이다. 그중 한 명은 상갓집에서 후배에게 당신이 검사, 검사냐 하는 소리를 들었을 때 그만 뒀어야 했다. 이게 바로 심재철 지금 검찰국장을 얘기하는 거예요. 선후배의 신망을 잃은 자가 출세해보겠다고 추 장관의 바짓가랑이를 붙들고 요직을 돌았다. 그러다가 엉뚱한 내부 자료를 장관에게 바쳐 나라를 시궁창으로 만들었다. 이게 다 심재철 짓이에요. 엉터리 무딘 칼에 어설픈 칼질로 상대를 죽이겠다고 덤벼드는 유혈과 반격의 지옥도가 그려진다. 문 대통령은 과거 저서에서 검찰의 이게 과거 저서가 문 대통령이 지은 운명이라는 자서전입니다. 검찰의 정치적 편향은 만성화되어 이제 정치 권력과 함께 통치하는 수준에 이르렀다고 했다. 지금 추 장관이 이들과 함께 벌이는 일이다. 검찰에 대한 법무장관의 권한은 권력비리 수사를 방해하라고 준 게 아니다. 검찰총장이 지금 법무장관처럼 폭력적으로 권력을 행사할 때 제어하라고 준 권한이다. 추 장관의 행위는 공사를 뒤엎은 뒤집은 명백한 직권남용이다. 추 장관에게 호응한 정치검사의 권력수사 방기는 명백한 직무유기다. 이 정권이 만든 공수처, 공수처가 수사 대상으로 규정한 공직자 범죄 일 호에 해당한다. 이천백여 검사가 살아있다. 권력의 단맛을 아무리 누려도 그들은 늘 두려울 것이다. 지금 국정농단 할 때 과거 사건 다 해가지고 전부 감옥에 보냈잖아요. 반드시 역사의 수레바퀴는 또 어디로 향할지 이제 눈에 보인다. 오직하야 에코노미스트가 딱 판단했잖아요. 문재인 대통령 어딘가 조사를 받을 가능성이 있다라는 전망을 해놨다는 점을 제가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상기시키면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